여기 한 사람이 있다. 어릴 때 부모님 파산 후 내 방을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채 돈을 원수처럼 생각했던 사람이다. 종잣돈 천오백만 원으로 먹자골목 원룸 빌라에서 신혼을 시작했고 아이들에게만은 자신의 방을 마련해주고 싶어 악착같이 종잣돈 일억 원을 모아 내 집을 마련했지만 이내 다시 옥탑방으로 이사한다. 대학교 입학 때부터 학자금 대출로 아르바이트를 한 번도 쉰 적이 없을 정도로 돈 버는 일을 멈춘 적이 없었는데 보이는 것은 딱 두 가지다. 영원히 나를 짓누를 것만 같은 빚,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두 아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자신도 모르게 깊은 한숨이 나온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걱정으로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운다. 그리고 결심한다. 진정한 돈 공부로 내 인생을 다시 시작하겠다고 말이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고 되낸다. 바로 나의 이야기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시기가 다를 수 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나의 아이를 낳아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엄마가 되었다는 점. 무엇보다도 지켜야 할 가족이 있다는 점. 어떤 상황도 이겨낼 사랑이라는 힘이 있다는 점. 수많은 엄마들의 모습은 모두가 어딘가 깊이 닮아있다. 그래서인지 돈 공부로 막막해하는 독자들을 만날 때면 세상이 두렵고 불안했던 나의 모습을 보는 것만 같았고, 강의 후 그분들의 손을 꼭 마주 잡을 때면 나도 모르게 친정엄마의 모습이 떠올랐다. 동생이 세 살 때 아버지께서 대기업 회사를 그만두시게 되자 어떻게든 자식을 지키고 키우고자 엄마가 동네 아파트 단지길에서 옷을 판매하셨다. 두 남매를 업고 버스로 두 시간을 달려 남대문에서 떼온 옷들이었다. 어느새 거칠고 마디가 두꺼워진 엄마의 손을 잡을 때면 늘 눈물이 핑 돈다. 그래서 그분들의 손을 잡아드릴 때면 내 마음도 뭉클해졌고 뜨거워졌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다. 엄마라는 이유 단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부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이제 당신의 차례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 엄마. 그 단어가 돈 공부라는 단어와 마주하면 꿈과 가능성의 문이 새롭게 활짝 열린다. 그리고 돈 공부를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란 결코 없다. 돈 공부를 통해 자유로운 세상과 만나고 당신이 꿈꾸는 바로 그곳에 도달할 수 있다. 나에 대한 믿음으로 당당하게 내 꿈을 향해서 한 발짝 내딛기를 진심으로 응원한다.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작가 이지영. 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다산북스 출판 이지영 지음 엄마의 돈 공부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한 난생 처음 부자 수업이라는 부제가 붙은 엄마의 돈 공부는 작가 이지영 작가가 이천십육 년 사월에 초판 인쇄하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개정판을 인쇄하게 된 책입니다. 오늘은 다산북스에서 낭독 후원받은 이지영 작가의 엄마의 돈 공부 중 작가의 에필로그인 돈에 대한 자신감이 엄마의 자존감을 높인다 꼭지를 낭독합니다. 사람들은 돈에 관하여 이야기하기를 꺼린다. 또 돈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기도 참 애매한 어려운 주제이기도 하다. 그렇지만 확실한 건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인생의 중심에 놓고 돈을 벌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소중한 무언가를 희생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 희생의 대상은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되기도 하며 꿈이 되기도 한다. 나는 솔직히 첫 책으로 돈 공부에 관한 책을 쓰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다. 언젠가 나이가 들어서 책을 쓴다면 여성이 행복하게 잘 사는 법이나 여성이 인생을 멋지게 사는 법 같은 다소 추상적인 주제의 글을 쓰게 될 것 같았다. 그런데 그런 글을 쓰려고 펜을 든 순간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 어떤 속삭임이 들려왔다. 지금 너의 삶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것이 무엇이니? 우리의 삶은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는가는 상당 부분 돈이라는 기본적인 요소로 구성되어 있잖아. 삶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는데 과연 시간과 돈을 먼저 짚고 넘어가지 않은 채 삶에 대해 막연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괜찮을까?
마치 우리가 점잖은 척하면서 솔직한 마음은 숨기듯이 어쩌면 나는 왠지 속물 같아 보일 수도 있는 돈 이야기보다는 좀 더 고상한 이야기로 종이를 가득 채워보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돈이란 무엇인가? 나는 돈이란 우리 삶을 지탱하는 뼈대와도 같다고 생각한다. 멋진 집을 짓고 가꾸려 할 때 가장 먼저 맨 아래 골조를 단단히 세워야 하듯이 우리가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시간과 돈을 활용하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 미국의 목사이자 노예 폐지 운동가였던 헨리 워드 비처는 부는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인생의 수단이다 라고 말했다. 인생의 수단이 되어주는 돈을 현명하게 모으고 다루고 활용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삶의 목적을 더욱 굳건히 지킬 수 있고 우리 내면에 자리 잡은 강인함을 깨닫게 된다. 그런데 많은 여성들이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님에게 돈 관리를 부탁하고 결혼하고 나면 남편에게 돈을 맡기곤 한다. 나는 숫자는 질색이야. 재테크라니 말만 들어도 복잡해. 돈은 너무 어려워. 라는 생각은 경제적으로 스스로를 책임지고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빼앗아 가버린다. 그럼에도 여전히 엄마가 된 많은 여성은 여전히 나를 위해 쓸 돈이 도대체 어디 있어? 이미 아이도 있는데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더 벌겠어? 자식 농사 짓는 게 최고라는데 그 말이 맞지. 라면서 자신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기회를 놓치곤 한다. 나는 이 책을 통해 엄마들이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를 바랐고 삶의 기본 요소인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관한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싶었다. 돈에 대한 자신감이 엄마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자존감이 높은 엄마가 아이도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짚고 넘어가고 싶은 점이 있다. 바로 나를 포함하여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은 참으로 운이 좋다는 사실이다. 주변을 보면 여전히 많은 사람이 아이를 갖고 싶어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마음 아파하기도 하고 인공수정 과정에서 수년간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기도 하다. 또한 아이를 낳고서도 경제적인 이유 혹은 기타 등등의 이유로 자신의 아이를 포기하기도 하고 자신의 삶을 포기하기도 한다.
우리 어머니와 할머니 세대는 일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사회적으로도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우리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가꾸어 갈 수 있는 환경에서 살고 있다. 엄마가 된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내 편을 한 사람 더 얻는 일이다. 엄마가 되었다는 것은 진정한 사랑으로 나와 가족을 이해하며 더 깊은 인생을 살 기회를 얻는 것이다. 엄마가 되었다는 것은 그 어떤 일과도 비교될 수 없는 가장 큰 축복이자 행운이다. 이 점을 인정하고 나면 가슴속 깊이 감사함으로 충만해짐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얼마 전 야근을 하고 늦은 밤 퇴근길에 아이에게 전화했다. 민성아, 엄마 일이 지금 끝나서 이제야 집에 가네. 미안해. 우리 민성이 보려고 지금 빨리 뛰어가고 있어. 그랬더니 이제 여섯 살 된 둘째는 전화기에 대고 큰 목소리로 다급하게 말한다. 엄마 뛰지 마세요. 뛰면 넘어져서 다쳐요. 뛰지 말고 앞 잘 보고 걸어와야 해요. 알았지 엄마? 뛰다가 넘어져 이마를 꿰매기도 했고 무릎에 피가 난 적도 있었던 둘째는 내심 엄마가 뛰어오다 다칠까봐 걱정됐는지 천천히 오라고 신신당부했다. 알았어. 엄마 조심히 걸어갈게. 형아랑 책 읽고 있으면 좋겠구나. 그렇게 전화를 끄는 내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둘째의 말을 곱씹으면서 힘껏 뛰어가는데 마음속에서 무엇인가가 뜨겁게 끓어올랐다. 자주 늦는데도 원망하지 않고 다른 엄마들과 비교할 줄도 모르고 밤늦게까지 현관 앞에서 엄마만 기다리고 있는 두 아이. 그 아이들이 이토록 나를 눈물 짓게 한다. 사랑. 내 안에 있는 사랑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강한 힘으로 나를 이끌어간다. 작고 미약하기만 한 나라는 존재는 이렇게 엄마가 되어 아이들이 베푸는 큰 사랑 속에서 하나의 단단한 존재가 되어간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순간 당신이 어떤 상황에 부닥쳐 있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도 있고 혼란을 겪고 있을 수도 있다. 어떤 상황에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분명히 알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다.
당신의 내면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거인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끊임없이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면서 삶의 여정을 진실하게 마주하고 걸어간다면 내 안의 거인을 발견하는 날이 올 것이다. 자신과 가족에 대한 진정한 사랑으로 마음을 채운다면 세상에 두려워할 것은 없다. 엄마의 돈 공부라는 주제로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말은 어떠한 순간에도 자신을 굳게 믿고 자신을 잃지 않는 힘을 기르고 나에 대한 사랑과 아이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삶을 온전하게 책임지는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에게는 돈에 쫓기기만 하는 삶이 아닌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당당하게 자신의 삶과 아이의 삶을 이끌어가는 엄마가 됨으로써 행복과 부를 함께 이뤄나갈 권리가 있다. 이제 나 자신을 믿으면서 경제적 자유와 온전한 삶으로의 여정을 당당하게 떠나보자. 모두의 건승을 빌며 작가 이지영.